저도 오 년 전에 이제 신진 문화인상을 받았었는데요. 그 전부터 이제 많은 페미니즘 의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싶었고, 제가 뭐 욕도 마, 많이 먹지만 말하는 만큼, 하지만 그 이 상을 받았을 때 앞에서 욕들을 좀 막아주시는 <laughs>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약간 자격 있는 페미니스트가 된 <laughs> 기분이 들어가지고 네, 기분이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. 그냥 그렇게 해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. 이 상을 받았을 때 계속 너가 생각하는 방향을 응원하겠다는 그런 기분을 느꼈었고, 지금도 되게 수많은 창작자들이 있고, 어, 많은 의미 있는 다양한 콘텐츠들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있는데, 그런 분들을 다 조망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았으면 좋겠고, 되게 오랫동안 예, 역사에 남는 어떤 시상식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